당신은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늘 같은 유형의 사람에게 끌리고 결국 같은 이유로 상처받는 경험. 직장이나 관계에서 늘 스스로를 희생하고 한계에 다다랐을 때 폭발해버리는 반복적인 패턴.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지? 라고 자문하지만 답을 찾지 못한 채 무기력하게 다음 고통을 기다리는 당신. 당신의 이성은 이 패턴이 비합리적임을 알면서도 당신의 행동은 자꾸만 같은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실에 묶여 조종당하는 꼭두각시처럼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실의 정체를 밝히려 합니다. 심리학자이자 의사인 가버 마테의 통찰을 빌려 당신이 반복하는 고통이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당신의 무의식 속에 새겨진 깊은 상처의 재현이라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의 삶을 운명이라고 치부하지 않고 당신의 과거가 현재를 지배하는 방식을 이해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뇌와 감정 시스템은 어린 시절의 경험을 통해 삶의 청사진을 만듭니다. 세상은 안전한 곳인가 아닌가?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 내 감정을 표현해도 괜찮은가 아닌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결정짓는 것이죠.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부모의 관심이 늘 부족했던 아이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는 무의식적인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결론은 그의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되어 평생을 지배하게 됩니다. 이 아이가 성인이 되어도 그의 무의식은 이 청사진을 끊임없이 재확인하려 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무시하거나 정서적으로 이용하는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끌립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헌신적으로 매달려 마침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임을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노력은 대부분 좌절로 끝납니다. 상대방은 그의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않고 그는 다시 한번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는 믿음을 확고히 합니다. 이것이 바로 트라우마의 반복입니다. 우리가 같은 고통을 반복하는 이유는 무의식이 그 고통을 통해 과거의 상처를 다시 쓰고 이번에는 다른 결말을 얻으려는 잘못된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버마테는 트라우마를 외부 사건 자체가 아니라 내면의 단절이라고 정의합니다. 충격적인 사건은 물론 트라우마의 원인이 되지만 진정한 고통은 그때 내가 느꼈던 감정과 나의 존재가 거부당했다고 느낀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나는 지금 너무 무서운데 아무도 내 고통을 알아주지 않는구나라는 경험은 아이의 뇌에 내 감정을 느끼는 것은 안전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새겨 넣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을 억누르고 진정한 나로부터 단절됩니다. 이 단절은 성인이 된 후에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지나친 알코올 중독, 쇼핑 중독, 일 중독은 모두 내면의 고통을 마비시키기 위한 무의식적인 방어기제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내 고통을 마주해야 하잖아라는 두려움이 당신을 중독의 고리에 묶어 놓습니다. 당신의 중독적인 행동은 당신을 망가뜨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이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내면의 고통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기 위한 서툰 시도였을 뿐입니다. 당신이 반복하는 고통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나 오랫동안 당신의 고통을 견뎌왔기 때문에 생긴 방어막입니다. 이제 우리는 당신의 반복적인 고통이 당신의 잘못이 아닌 과거의 상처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지긋지긋한 패턴을 끊어낼 수 있을까요? 해답은 싸움이 아닌 인정과 연결에 있습니다. 첫째, 인식이 첫 번째 해방이다. 가장 먼저 할 일은 당신의 삶을 지배하는 패턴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나는 왜 항상 이런 사람에게 끌리는가? 나는 왜 늘 중요한 순간에 도망치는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당신이 특정 상황에서 느끼는 분노, 불안, 두려움을 단순히 나쁜 감정으로 치부하지 말고 그 감정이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 감정들은 당신의 과거 상처를 치료해달라고 외치는 신호입니다. 둘째, 자비심을 가져라. 당신이 반복하는 패턴은 당신의 나약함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남기 위해 만들어낸 전략입니다. 당신의 무의식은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을 때 당신은 더 이상 나는 왜 이럴까 라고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신 고생했어. 이제 내가 너를 돌봐줄게 라고 말하는 자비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비난하는 대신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 그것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셋째, 몸과 다시 연결하라. 트라우마를 겪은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감정과 몸으로부터 단절됩니다. 억압된 감정은 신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가버마테는 치유의 핵심이 몸과 다시 연결하는 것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명상, 요가, 춤과 같은 활동을 통해 당신의 감각을 깨우고 당신의 몸이 느끼는 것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감정은 느껴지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그저 흐르게 두는 것만으로도 거대한 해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을 괴롭히던 반복적인 고통은 당신을 벌하기 위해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오랫동안 외면했던 내면의 상처가 이제는 나를 봐달라고 외치는 간절한 외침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 외침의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을 해방시킬 열쇠는 더 이상 외부에 있는 사람이나 상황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삶에서 반복되는 고통의 순간이 찾아올 때 그것을 실패의 증거로 여기지 마세요.
대신 당신의 과거가 당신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생각하세요. 그 편지를 조심스럽게 읽고 당신의 상처를 이해하고 그 상처를 따뜻하게 안아줄 때 당신의 삶을 묶고 있던 보이지 않는 끈은 서서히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이 스스로와 화해하는 그 순간 당신은 매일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울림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저희 채널이 전하는 심리와 철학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